오늘 악한 영의 지배에서 벗어나라 네 번째 시간. 예. 오늘은 누가복음 십일 장 이십삼 절로 이십육 절을 대독하겠습니다.
나와 함께 하지 아니하는 자는 나를 반대하는 자요 나와 함께 모으지 아니하는 자는 해치는 자니라. 더러운 귀신이 사람에게서 나갔을 때에 물 없는 곳으로 다니며 쉬기를 구하되 얻지 못하고 이에 이르되 내가 나온 내 집으로 돌아가리라 하고 가서 보니 그 집이 청소되고 수리되었거늘 이에 가서 저보다 더 악한 귀신 일곱을 데리고 들어가서 거하니 그 사람의 나중 형편이 전보다 더 심하게 되느니라. 아멘.
아멘, 아멘. 예. 적을 알고 나를 알면 지피지기면 백전 백승이다. 네, 우리는 나를 알고 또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알고 또 하나 더 영적인 존재, 악한 영의 역사, 악한 영의 세계가 어떤 것인지를 알고, 이렇게 알고 싸워야 실수도 적고 또 우리가 더 많이 이길 수가 있습니다. 방비할 수 있고 또 싸움터에서 이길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신앙생활의 목적은 주님 만나는 것이다. 이 땅에서 주님과 친밀하게 동행하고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삶을 살다가 하나님 나라 천국에 가는 것이다. 네, 우리 신앙관은 언제나 성경적으로 고정되어 있습니다. 근데 그것을 훼방하는, 그것을 방해하는 악한 영의 세력이 있다. 이것만 인식하고 이것만 인정해도 악한 영의 입장에서는 굉장히 당혹스러울 겁니다. 이해가 되십니까? 네. 성경에는 세 가지 영적인 존재에 대해서 밝히 말씀하고 계시죠. 네, 하나님, 그다음에 사람, 인간, 그리고 천사, 또 타락한 천사, 마귀를 포함해서, 그러니까 천사, 하나님, 또 인간, 이 세 존재가 영적인 존재입니다. 영원한 존재죠. 근데 마귀는 타락한 천사니까 같은 부류입니다. 자, 이렇게 성경에는 분명하게 영적인 세계, 영적인 존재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죠. 그러니까 성경을 보면 영적인 세계도 함께 열리게 되어 있습니다. 아, 그렇구나. 하나님께서 지금 성경을 통해서 하나님의 세계도 말씀하고 계시지만 악한 영의 세계도 말씀하고 있구나. 이렇게 우리에게 힌트를 주시는구나. 속지 말라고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계시는 거구나. 네, 우리에게 사인해 주시는 거지, 사인. 그것을 느끼고 또 아는 영감과 영력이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네. 자, 본문에 보니까 너무나도 잘 아시는 말씀입니다. 예수님이 계속해서 복음을 전하시고 이적도 나타내시고 능력도 나타나셨는데, 또 하나님 나라 천국 복음을 전하셨는데 죽어도 받아들이지 않는 사람들, 그때 당시 유대교 지도자들, 그 계층들은 대부분 다 예수님을 반대하고 예수님을 거절했죠.
예수님을 구세주로 영접하기를 마다했습니다. 예수님께서 나와 함께 하지 아니하는 자는 나를 반대하는 것이다. 나와 함께 모으지 아니하는 자는 해치는 자다. 그래서 성경에는 회색지대는 없습니다. 하나님 편에 속하든 마귀 편에 속하든 둘 중에 하나라는 겁니다. 꼭 기억하십시오. 하나님께 속해 있든 마귀에게 속해 있든 둘 중에 하나다. 그러니까 더러운 귀신이 사람에게서 나갔을 때 물 없는 곳으로 다니며 쉬기를 구하되 얻지 못하고 이에 이르되 내가 나온 내 집으로 돌아가리라. 이건 상징도 아니고 비유도 아닙니다. 실제 예수님께서 실제 지금 그 영적인 세계를 적나라하게 우리에게 지금 말씀하고 계시고 악한 영의 세계를 지금 드러내고 계시는 겁니다. 악한 영들이 우리 몸을, 우리 몸을 처소, 자기 집을 삼고 역사를 한다. 예수님 하신 말씀을 그냥 받아들이십시오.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이 임하고 또 은혜가 임하고 지금 예수님이 오셨으니까 만왕의 왕으로 하나님 나라 천국의 그 임금으로 하나님 나라 권세를 가지고 오셨잖아요. 근데 그 예수님 영접하지 않으면, 그 예수님을 받아들이지 않으면, 그 천국 복음을 받아들이지 않으면, 그런 말씀입니다. 그러면 예수님이 계셨을 때 충분히 복음을 들을 수 있고 예수님이 계셨을 때 영생을 누릴 수 있는 그 생명의 말씀을 들을 수 있을 때 그때 들어라. 그때 말씀을 듣고도 그 말씀에서 떠나면, 예수님 믿고도 그 믿음에서 떠나면 악한 영이 어떻게 지배를 할 것인가를 봐라. 그 의미가 있고, 두 번째는 예수님께서 지금 하나님의 권세를 가지고 천국 복음을 가지고 진격해 오셨단 말이죠. 그러니까 지금은 악한 영들 입장에서는 아주 긴장된 상태라고요. 그런데 이때도 내가 악한 영의 세력을 결박할 권세를 가지고 와서 너희들에게 영생을, 복음을, 하나님 나라 천국에 들어갈 수 있는 그 문을 열어주는 권세를 가지고 왔음에도 불구하고 너희들이 나를 받아들이지 않고 내가 이제 죽고 부활 승천해서 내가 없어진다면 너희들은 어떻게 할 거냐. 지금 보이는 나도 안 믿으면서, 그런 얘기죠. 지금 너희 귀에 들리는 이 목소리도 너희들이 안 믿으면서 내가 사라졌을 때는 너희들을 엄청나게 믿지 못하도록 악한 영들이 지배해버릴 거다, 그 얘기입니다. 이해가 되십니까? 그러니까 더러운 귀신이 사람에게서 나갔을 때 물 없는 곳으로 다니며 쉬기를 구하되 얻지 못하고 이에 말하기를 내가 나온 집으로 돌아가리라. 가서 보니 그 집이 청소되고 수리가 되었다. 그러니까 이 말씀을 오역하는 분들이 계시다고 그랬죠. 악한 영의 입장에서 그 집이 청소되고 수리된 겁니다. 악한 영의 입장에서 들어가서 거할 만한 최적의 환경이 되었다라는 뜻이에요.
자, 이게 마음이 청소되고 회개가 되어서 마음이 심령이 청소가 되고 또 고장난 마음, 깨진 마음, 상처받은 마음이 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다 수리가 되었다. 그런 뜻이라면 마귀 입장에서는 어떻게 들어가려고 작정을 하겠으며 어떻게 들어가려고 용기를 내겠냐고요. 못 들어가죠. 말씀이 있으면 우리의 마음이 다 고장난 부분이 다 고침을 받고 또 치유가 되고 모든 상처, 아픔이 다 치유가 되고 예수로 만왕의 왕 예수님이 좌정왕에 계시고 은혜의 말씀으로 충만한데 어떻게 이 귀신이 더 악한 거 일곱을 데려오고 데려올 수가 있겠냐고요. 불능해요. 그럴 수 없습니다. 그러면 그렇다면 우리는 다 지옥 가야 돼요. 어떻게 이겨요 그러면? 은혜가 있고 주님이 내 안에 계심에도 불구하고 악한 영이 침공에 들어오는 것이 무방비 상태라면 누가 믿음을 지키고 누가 천국 가요? 아무도 못 가죠. 그러니까 악한 영 입장에서는 자기 집이 청소가 되었다. 악한 영이 볼 때는 은혜가 다 청소된 거예요. 악한 영이 볼 때 말씀이 다 치워진 겁니다. 은혜가 다 치워진 겁니다. 성령 충만이 다 치워진 겁니다. 그러니까 이에 가서 저보다 더 악한 귀신 일곱을 데리고 들어가서 거하니 그 사람의 나중 형편이 전보다 더 심하게 된다. 이게 제가 대심방하면서 또 너무너무 실감을 하는 겁니다. 알아요, 알아요, 알아요. 알아요, 나 알아요. 그런데 가슴에는 예수가 없더라는 거죠. 이게 정말 무서웠어요. 정말 무서운 겁니다. 그러니까 이게 뭡니까? 더 악한 것이 들어와 가지고 딱 장악을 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가슴은 냉랭해요. 주님과 친밀하지도 않아요. 주님 사랑 잘 못 느낍니다. 그리고 습관적인 예배 생활을 해요. 그리고 나 하나님은 천국을 간다고 스스로 신념을 가지고 있습니다. 정말 무서운 거죠. 은혜가 있어야 천국 간다니까요. 십자가 은혜가 내 안에 있어야 그 은혜로 간다고요. 그 믿음으로 들어가는 겁니다. 근데 악한 영 일곱이 지배를 하면은 그 마음이 둔하여지게 되어 있습니다. 최종 그러려고 악한 영이 침범에 들어오는 겁니다. 꼭 기억하십시오. 나는 오늘도 예수님과 동행을 하고 살았냐? 오늘도 아침에 눈을 떠 오늘도 예수님, 예수님과 동행하는 한 날이 되게 해주십시오. 한 날을 다 지나고 나서 오늘 내가 예수님과 동행한 증거가 뭐 있냐? 아, 이러이러한 부분에 있어서 예수님이 오늘 나와 함께 계심이 분명했어. 오늘 이런 말씀을 크게 깨우쳐 주시고 내 마음에 그 말씀을 새기게 해주신 그분은 예수님이셔. 이런 증거가 있어야 되잖아요. 하나님께서 오늘 이런 내 모습을 보게 하셔서, 누가 보게 하십니까? 예수님 보게 하시죠. 이렇게 예수님과 함께 삶을 살아가고 동행하는 삶을 살면 내 삶의 증거들이 나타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 것들이 있는지 없는지, 혹은 성령님의 열매가 있는지 없는지를 늘 기준 삼아 분별해 보고, 아, 내가 지금 잘 가고 있구나. 어, 아니, 지금 악한 영이 나를 지금 지배하고 장악하고 있구나. 빨리 분별해서 그렇다면 벗어나라는 겁니다. 우리는 충분히 하나님의 힘의 능력으로, 성령의 능력, 말씀의 권세, 그것으로 우리는 분명히 볼 수 있고 느낄 수 있고 몰아낼 수 있습니다. 예수님은 영원한 승리자시다. 예수님 안에 있으면 다 해결됩니다. 단지 분별하고 인식하고 깨닫고 인정을 하라는 겁니다. 신앙생활 오래 했을지라도 흘러 떠내려갈 수가 있구나. 신앙생활 오래 했을지라도 내 마음이 주님과 멀어질 수 있구나. 신앙생활 오래 했을지라도 나 하나님 나라 도착 못할 수도 있겠구나 라고 늘 긴장감을 가지고 살면 또 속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내 마음을 무방비 상태로 내어두지 말라는 겁니다. 늘 긴장 상태를 가지고 주님을 바라보시라는 겁니다. 그래서 절대 더 악한 것 일곱이 들어올 생각을 하지 않도록 늘 말씀에 지배를 받으시기를 축복합니다. 늘 예수님과 친밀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의 싸움, 우리의 씨름, 꼭 영적인 싸움이라는 것을 다시 한번 새기시기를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에베소서 육 장 십 절로 십삼 절 읽겠습니다.
끝으로 너희가 주 안에서와 그 힘의 능력으로 강건하여지고 마귀의 간계를 능히 대적하기 위하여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으라. 우리의 씨름은 혈과 육을 상대하는 것이 아니요 통치자들과 권세들과 이 어둠의 세상 주관자들과 하늘에 있는 악의 영들을 상대함이라. 그러므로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취하라. 이는 악한 날에 너희가 능히 대적하고 모든 일을 행한 후에 서기 위함이라.
네, 이것도 비유가 아니라 실제, 실제 영적인 세계 속에서 지금 벌어지고 매일 순간순간 우리에게 일어나고 있는 사건입니다. 주 안에서와 그 힘의 능력으로 강건하여 지고 마귀의 간계, 이 간사한 이 계획, 이것들 능히 대적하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어라. 다 가르쳐 주셨잖아요. 우리의 씨름은 혈과 육을 상대하는 것이 아니다. 자, 세상에서는 통치자들을 통해서 악한 영들은 교회, 기독교, 복음을 전하지 못하고 그 복음이 증거되지 못하도록 권세를 잡은 자를 통해서도 역사를 한다. 그 얘기죠. 권세 잡은 사람들이 다 마귀 새끼라는 게 아니고 그렇게 권세 잡은 자를 이용도 한다, 그 얘기죠. 이 어둠의 세상 주관자들과 하늘의 악한 영의 영들을 상대하는 것이다. 받아들이십시오.
그러니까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취해라. 사도 바울 에베소 교인들에게 편지를 이 로마 감옥에서 쓰면서 다 구원이 뭔지 다 설명을 한 다음에 내가 마지막으로 끝으로 내가 마지막으로 신신당부하는데 우리는 정말 여기까지 잘 왔다. 그런데 또 영적인 싸움에서 실패하면 망하니까 마지막 최후의 승리하고 우뚝 설 수 있도록 이제 영적인 세계 속에서 영적인 싸움을 하고 있다는 것을 인정을 하고 더 적극적으로 싸우고 이기기 위해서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취해야 된다. 마지막 끝으로 편지 이 말을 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취해라. 너희들이 가져라 그 얘기죠. 악한 날에 너희가 능히 대적하고 모든 일을 행한 후에 서기 위함이라. 마지막 주님 앞에 설 때까지 절대 긴장의 끈을 놓치지 말고 늦추지 말고 영적인 무장을 하고 싸워서 이기자. 할 수 있다. 할 수 있으니까 말씀이 기록됐겠죠. 전신갑주를 하나님께 입혀주시려고 하니까 우리에게 말씀하셨겠죠. 다 내가 줄 테니까 갖다가 취해라. 가지고 가서 너희들이 다 무기 삼아라. 내가 다 준비되어 있으니 제발 가져만 가라 이거죠. 절대 하나님이 억지로 갑옷 씌워주지 않는다니까요. 억지로 가슴 찢어서 말씀 새겨주지 않는다니까요. 억지로 십자가 은혜 절대 가슴 속에 찢어주지 않는다. 찢어서 넣어주지 않는다니까요. 열어야 돼요. 받아들여야 됩니다. 말씀도 내가 아멘하고 받아들이고 말씀도 내가 인정을 해야 들어오는 겁니다. 꼭 그렇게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그 뒤로 에베소 육 장 십사 절로 십팔 절 마저 읽겠습니다.
그런즉 서서 진리로 너희 허리띠를 띠고 의의 호심경을 붙이고 평안의 복음이 준비한 것으로 신을 신고 모든 것 위에 믿음의 방패를 가지고 이로써 능히 악한 자의 모든 불화살을 소멸하고 구원의 투구와 성령의 검 곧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라. 모든 기도와 간구를 하되 항상 성령 안에서 기도하고 이를 위하여 깨어 구하기를 항상 힘쓰며 여러 성도를 위하여 구하라.
아멘. 서서 진리로 너희 허리띠를 띠고 의의 호심경을 붙이고 평안의 복음이 준비한 것을 신을 신고 모든 것 위에 믿음의 방패를 가지고 이로써 능히 악한 자의 모든 불화살을 소멸하고 구원의 투구와 성령의 검 하나님의 말씀을 가져라. 모든 것은 기도로 간구로 해라. 항상 성령 안에서 기도해라. 깨어서 구하기를 항상 힘써라. 성도들 위해서 중보기도 해라. 얼마나 쉽고 또 얼마나 구체적으로 얼마나 섬세하게 우리에게 가르쳐 주셨냐고요.
근데 보니까 실행하지 않는 것입니다. 아, 그렇구나. 말씀하시지 않은 것도 아니고 강단에서 설교를 안 한 것도 아니고 가르쳐주지 않은 것도 아닌데 우리 안에 그 말씀을 밀어내는 그 불신이 있구나. 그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는 불신앙이 우리에게 있구나. 아, 하나님, 내 안에 이거 다 버리겠사오니 버릴 힘도 주님 내게 부어주십시오. 하나님을 절대적으로 신뢰하는 믿음을 주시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신앙을 내게 주십시오. 그리고 하나님 말씀을 따라가게 해주십시오. 그리고 영적인 세계가 이렇게 치열하게 우리에게 공격을 가하고 있다는 것을 하나님 늘 기억하게 해주십시오. 내가 넘어졌다면, 아, 내 죄 끊어버리지 못한 죄의 습관을 가지고 악한 영이 또 나를 쳤구나. 그렇게 받아들이십시오. 끊는 것은 내가 끊는 것입니다. 그럼 주님이 힘을 주시고 응원하시고 용기를 주실 것입니다. 하나님 반드시 우리를 승리하게 하실 겁니다. 지금 과정입니다. 이 과정을 잘 지나가십시오. 포기하지 마십시오. 악한 영의 본부가 어디 있을까? 조금 이제 구체적으로 제가 경험한 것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악한 영의 본부가 어디 있을까? 악한 영의 본부가. 악한 영의 본부. 사람 사람마다 악한 영이 쓰는 사람이 있어요. 집에서도 다 교회를 다녀도, 교회를 다니고 예수를 믿노라고 해도 악한 영이 그 지배하고 악한 영이 사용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근데 본인은 잘 몰라요, 그거. 자, 무당들도 서열이 있어요. 무당들도. 그죠? 큰 귀신이 들려있는 그 무당, 또 그보다 능력이 적은 귀신에게 들려있는 무당, 나이와 상관없이 그 서열이 정확하죠. 근데 이게 비유가 조금 거칠어서 그렇지만 근데 사실 똑같아요. 똑같습니다. 집에서 아주 강한 악한 영의 지배를 받는 그 사람이 그 집에, 그 집에서 역사를 할 때 많은 악한 영이 틈을 타고 그 집안에 들어옵니다. 그 가족들에게 엄청난 영향을 미칩니다. 자, 반대로, 자, 반대로 누가 하나님의 능력에 붙들려 있냐? 누가 하나님께 붙들려 있느냐? 누가 하나님으로부터 큰 은혜를 받고 있냐? 누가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는 사람이냐? 또 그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의 역사도 나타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각각 악한 영의 지배를 받는 악한 영의 본부가 되지 말고 성령의 지배를 받는 성령님이 사용하시는 성령의 전이 되어야 된단 말이에요. 악한 영의 전이 되지 말고 성령의 전이 되어야 됩니다. 악한 영이 전 삼고 우리를 사용하게 되면 나를 통해서 내 가족을 다 죽여요. 나를 통해서 이웃을 다 죽입니다.
근데 성령의 전이 되면 나를 통해서 내 가족을 다 살리게 됩니다. 어떨 때는 악한 영의 지배를 강하게 받을 때가 있고 어떨 때는 성령의 영향을 강하게 받을 때가 있죠. 누구나 다 있습니다. 이때 조심해야 됩니다. 한번 잘못 악한 영의 본부가 되어서 악한 영의 지배를 받고 내가 악한 영의 쓰임을 받을 때는 내 가족들에게는 영적으로 엄청난 피해를 봐요. 그 영적으로 복구하려면은 어, 막 시간이 많이 걸립니다. 에너지도 많이, 많이 필요하고. 이거 조심하셔야 됩니다. 집안에서 각각 대통령 있죠? 집안의 대통령 손 들어보세요. 아무도 없으시구나. 가족 중에 누가 영향력이 가장 큰가? 그를 통해서 성령님도 역사를 하시고 그를 통해서 마귀도 일한다니까요. 맞죠? 그럼요. 집안에 영향력 있는 사람을 통해서 성령님도 역사를 하신다니까요. 그 입술의 권세를 어, 통해서 하나님이 일을 하십니다. 그런데 악한 영의 지배를 받은 그 사람을 통해서도 역사를 합니다. 집안에 누가 악한 영의 본부가 될 거냐? 절대 그 본부가 돼서는 안 됩니다. 누가 집안에 성령의 전이 될 거냐? 다 성령의 전이 되십시오. 그러면 서로 서로가 선한 영향력을 미칠 겁니다. 아멘. 그런 저 여러분들에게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건 저희 경험인가, 경험이니까요. 그전에도 말씀드렸습니다. 악한 영을 축사를 하게 되고 악한 영을 꾸짖으면은 분명히 이 사람이 문제가 생겼는데, 분명히 이 사람이 문제가 생겼는데 이 사람이 문제가 생기도록 역사를 한 그 악한 영, 더 강한 악한 영은 그 엄마에게 있었습니다. 그 엄마가. 그러니까 그 엄마가 더 강한 악한 영의 지배를 받고 그 영향력을 딸에게 주니까 그 딸이 영적으로 힘들어하니까 또 영이 들어와요. 악한 영이. 그렇게 해서 엄마가 영적으로 악한 영의 지배를 받으니까 그 본부가 되니까 그 집안 식구들이 어둠이 쫙 들어와요. 그러니까 그 딸이 시름시름 영적으로 앓고 몸에 병도 생겨요. 그리고 그 딸만 문제라고 기도해 주세요. 우리 딸이 문제예요. 기도를 해주다 보니까 본부가 엄마한테 있어요. 엄마 속에 있다고요. 그 정체가 드러날 때가 있습니다. 그 성령님이 가끔 그렇게 역사하실 때 그러면 깜짝 놀라죠. 야, 정말 월, 이 본부는 이 엄마 속에 있었구나. 그 엄마가 영적인 영향력, 가정 영향력이 있다 보니까 엄마가 깨어있지 못하고 또 말씀이 공급이 안 되고 영적으로 짓눌려 있으면은 그 가족들에게 어둠의 영이 엄청나게 역사를 합니다.
교회를 볼까요? 제가 막 미혹당하고 유혹당하고 막 세속적이고 막, 어, 막 인문주의 하면서 막 뭐 그냥 주님과 관계 뭐, 어, 뭐 멀어지는 설교나 하고, 그리고 뭐 하여튼 뭐 하나님은 천국 가는 일에 뭐 관심도 없고 영적인 세계 이런 거에 대해 설교, 아이고, 아 이런 건 다 지나갔으니까 이단들이 하는 소리고 이건 하지 말고 무방비 상태를 해보세요. 그러면 여러분들에게 엄청난 악영향이 미쳐질 겁니다. 집안에서도 교회에서도 인간관계에 있어서도 엄청나게 영향을 많이 미칩니다. 우리 모두가 하나님의 전, 성령의 전이 다 되어야 돼요. 이해가 되십니까? 자, 일예로 고린도전서 칠 장 십육 절 한 절만 읽겠습니다.
아내 된 자여, 네가 남편을 구원할는지 어찌 알 수 있으며 남편 된 자여, 네가 네 아내를 구원할는지 어찌 알 수 있으리요.
네, 일예로 아내 된 자여 네가 남편을 구원할런지 어찌 알 수 있게, 남편 된 자여 네가 네 아내를 구원할런지 어찌 알 수 있게. 이렇게 영적인 영향력은 서로서로 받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성령의 전이 되어서 나를 통해 성령님 역사를 하시게 되면은 또 가족들 영혼들이 구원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물론 강팍해서 가족 가운데 강팍해서 시간이 많이 걸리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것은 안타까운 일이죠. 하나님도 애타게 기다리고 계실 겁니다. 하지만 포기는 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은 때가 되면 반드시 일하시고 역사하실 것입니다. 단지 끝까지 우리는 각자 각자 성령의 전으로 하나님께 쓰임받으면 그만입니다. 그렇게 쓰임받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중요한 것은 다 말, 입술을 다 조심하십시오. 잠언서 십팔 장 이십 절로 이십일 절입니다.
사람은 입에서 나오는 열매로 말미암아 배부르게 되나니 곧 그의 입술에서 나는 것으로 말미암아 만족하게 되느니라. 죽고 사는 것이 혀의 힘에 달렸나니 혀를 쓰기 좋아하는 자는 혀의 열매를 먹으리라.
사람은 입에서 나오는 열매로 말미암아 배부르게 되나니 곧 그의 입술에서 나는 것으로 말미암아 만족하게 되느니라. 죽고 사는 것이 혀의 권세, 혀의 힘에 달렸나니 혀를 쓰기 좋아하는 자는 혀의 열매를 먹으리라. 그러니까 생명의 말씀이 나가면 살리는 거고 죽이는 말이 나가면 죽이는 겁니다. 이렇게 성령님도 말씀으로 역사를 하시죠. 마귀도 죽이는 말로 일을 하는 겁니다. 이게 바로 각 집안 집안마다 가정 가정마다 그래서 성령의 전이 되어야 되는 이유입니다. 하나님, 내가 성령이 전이 되어서 성령께서 마음껏 역사하시고 성령님의 나타남이 나타나는 그런 존재로 쓰임받게 해주십시오.
악한 영의 역사는 악한 영의 전으로 내가 절대로 그 무기로 도구로 사용당하지 않게 해주십시오. 분별영을 주십시오. 계속 그럴 수도 있지만 순간순간 속으면 순간 악한 영의 지배를 받고 또 악영향을 미칠 수 있잖아요. 그리고 딱 원수는 일 저질러 놓고 쏙 빠져나가고 그런 일들이 집집마다 다 있더라고요. 다 있습니다. 주로 가정에서 영향력이 있는 그 가족은 조심하십시오. 더 깨어서 기도하시고 더 분별하시고 하나님 앞에 늘 더 가까이 가시고 늘 예수가 더 친밀하셔서 아, 나의 영향력으로 말미암아 내 가족이 살기도 하고 죽기도 하겠구나. 더 하나님을 알기도 하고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우기도 하겠구나. 집집마다 다 영적인 그런 가장 영적인 바로 하나님께서 붙들어 쓰시는 분들이 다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 가족 중에 그를, 그들을 무너뜨리려고 마귀는 엄청나게 일한다고. 힘들죠, 사실. 가정에서 영적인 힘을 가지고 영향력을 미치는 분들이 그래서 공격도 많이 오는 거예요. 많이 오는 겁니다. 그런 분들이 있거든 응원합니다. 힘을 내십시오. 욕도 많이 먹고 또 어려운 일도 많이 당하고 또 그 애통한 일도 많고 기도할 일도 많고 억울할 일도 많고 조금 실수하면 또 너무너무 공격이 많이 들어오고 조금만 틈이 있어도 칵 들어오고 그러면서 아주 그 영향력이 사라지도록 마귀는 엄청나게 공격을 하고 있을 겁니다. 속지 마십시오. 그런 분들이 인내를 해 주셔야 가족들이 다 사는 것입니다. 그 이웃들이 살아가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다 계수하고 계시고 하나님이 열심히 지금 응원하고 계십니다. 그 하나님을 생각하시면서 그런 분들은 다 승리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